엄마랑 마사지 할 거예요. 아이고 기분 좋네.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안녕하세요. 김효진의 육아티비입니다. 이 코로나가 엄마들의 일상을 많이 바꿔서 아기들이 어린이집도 안 가고 문화센터도 못 가고 집에서만 있다 보니까 엄마들의 스트레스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집에서 해줄 수 있는 놀이나 여러 가지 방법들이 필요해서 어, 오늘은 엄마가 집에서 해줄 수 있는 베이비 마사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한 부위별로 자세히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 어, 장점이나 주의점들을 한 가지씩 같이 넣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베이비 마사지를 찍기 위해서요, 아기를 직접 데리고 두 번씩이나 오셨던 엄마가 계셨는데, 이 두 번이나 아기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눕히면 울고 만 사 개월인데 벌써 낯을 가려서요, 제 얼굴만 보고 울고 카메라맨 보고 울고 해서 아쉽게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온이를 찍지 못했지만 두 번이나 와주신 경희씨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가 이 단계로 조정이 되면서 차마 아기를 데리고 오라고 할 수가 없어서 인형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양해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베이비 마사지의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베이비 마사지는요, 어, 이 피부 접촉으로 아기는 엄마를 신뢰하고 엄마는 양육에 자신감이 생겨서 만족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아기의 긴장을 풀어주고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고 또 사랑, 수용, 존중, 믿음의 감각을 증가시켜주고요. 정신적인 안정감으로 아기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마사지를 해줌으로써 면역력이 증가돼서요, 외부로부터 저항력을 길러주고 또 근육, 뼈, 피부의 유연성을 발달시켜주고 혈액순환도 촉진시켜줍니다. 그리고 몸속 노폐물 배설도 촉진시켜주고 정서적 안정감으로 아기의 집중력이 증가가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큐, 아이큐도 당연히 증대가 됩니다. 마사지 하실 때 방 온도는 얇은 옷을 입고도 이 따뜻할 정도로 이십삼 도에서 이십육 도가 적당하고, 자, 오일을 쓰지 않고 그냥 할 때는 아기 피부하고 엄마 손하고 마찰력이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하고 나면 이렇게 뻘겋게 자극을 받죠. 그래서 이 마찰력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오일을 사용하는데, 이 오일은 흡수력이 좋고 알레르기가 안 생기는 백 퍼센트 식물성 오일이면 됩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식물성 오일, 큰 타올 한 장, 갈아입을 새 옷, 기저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 마사지의 기본은요, 이 손가락을 벌리지 않고 손가락을 다 붙인 상태에서 하고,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으니까 너무 순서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요. 그냥 머릿속에서 생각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횟수는 오른손, 왼손 각각 한 번씩 하는 게 일 회인데 이것을 삼 회 이상 하시는데요. 삼 회 배수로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왜 삼 회 이상을 해야 되냐면, 자, 이것도 터치고 이것도 터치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보통 때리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거는 마사지라고 생각하는데 이 같은 동작을 삼 회 이상 계속 반복해서 해야지 이 뇌에서는 아, 이게 마사지구나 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삼 회 배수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에는 반사구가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손, 발, 귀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마사지 해줘도요, 전신을 마사지 해주는 효과는 똑같아서 혹시 마사지를 못하는 날에는 이 반사구만 만져줘도 마사지 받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는 발 반사구는요.
반사구는요, 사람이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의 부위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발가락이 시작되는 부위부터 해서 발가락 끝까지 이 맨 윗부분을 얼굴, 머리, 목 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바로 밑에가 가슴과 호흡기 계통이고 가운데가 복부, 소화기 계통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가 하복부, 배설기 계통이고요. 마지막으로 뒤꿈치 있는 부분이 생식기입니다. 그래서 발 전체를 다 마사지 해주면 전신을 마사지 해준 효과랑 똑같습니다.
이 다리 마사지는 신체를 지탱하는 부위여서 아기가 균형을 잡고 바르게 앉고 설 수 있도록 도와주고 휜 다리도 교정을 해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다리 마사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엄마랑 마사지 할 거예요. 아이고, 기분 좋네. 자, 마사지 하기 전에 아기 눈 보면서요. 어, 허락을 받으시고, 자, 손에다가 오일을 원 테이블스푼 따라서, 자, 손을 따뜻할 정도로 워밍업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손바닥이 뜨끈뜨끈해지면, 자, 이제부터 엄마랑 마사지 하자 이야기해 주시고, 자, 심장보다 먼 오른쪽 다리부터 할 건데요. 자, 발목을 살짝 들고, 자, 허벅지 안쪽 사타구니부터 시작해가지고 발목 쪽으로 쓸어줍니다. 자, 이거는 인디안 밀킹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 할 때도 그냥 하지 마시고요. 쭉, 쭉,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쭉, 쭉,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이야기해 주시고, 자, 두 번째는 양쪽 손을 방망이 잡듯이 허벅지 밑에서부터 해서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그리고 올라오실 때도요. 자, 이렇게 손가락이 다 떨어지지 않은 상태, 붙은 상태에서 겹쳐져서 이렇게 붙은 상태에서 올라옵니다. 다시 한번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자, 이번에는 발바닥을 쓸어줄 건데 요 가운데가 족궁이라고 해서 소화기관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족궁을 소화 잘 되라고 마사지 해줄 건데, 자, 이것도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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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한 번 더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간지 간지. 한 번 더 할까? 빙글빙글 돌려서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간지 간지. 자, 이번에는 발바닥 전체를 꾹꾹 눌러줄 거예요. 자, 이것도 리듬에 맞춰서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 한 번 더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라. 자, 이번에는 발가락을 하나하나 다 만져줄 건데 우리 어른처럼 발가락을 이렇게 꾹꾹꾹꾹 이렇게 잡아당기시는 게 아니고요. 그냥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만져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빠 발가락, 엄마 발가락, 형아 발가락, 누나 발가락, 내 발가락. 자, 이번에는 발등을 자, 발목 쪽으로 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발목을 빙글빙글 돌려서 뒤에 아킬레스건 있는 데까지 돌려주시는데, 아기들이요 보통 까치발 쓰고 있잖아요. 그거는 이상한 게 아니고 이 뒤에 아킬레스건이 더 짧아요, 앞에보다. 그래서 아기들이 다 까치발듯이 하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번에는 발목에서 허벅지 쪽 쭉 쭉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해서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컵 모양처럼 하셔가지고 바깥쪽을 펑펑펑펑 두들겨줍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펑펑펑펑. 한 번 더 펑펑펑펑 두들겨주고, 자, 이번에는 허벅지 안쪽하고 바깥쪽을 같이 이렇게 잡아주고요. 털어줍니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털면서 발목까지 보세요. 다시 잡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애기들이 되게 좋아해요. <laughs> 다시 한번 잡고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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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이고 잘했네. 자, 이러면 오른쪽 다리 끝났습니다. 자, 가만히 두시고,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 할 거예요 하고 다시 발목을 잡고, 자, 허벅지 안쪽에 있는 사타구니부터 쭉, 쭉. 자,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인디안 밀킹 해주십니다. 자, 쭉, 쭉, 우리 아기 롱다리 되라. 자, 이번에는 자, 아래쪽부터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자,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한 번 더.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자. 자, 이번에는 여기 조금 쓸어줍니다. 빙글빙글 돌다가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간지, 간지. <laughs> 빙글빙글 돌다가 아기 곰처럼 한 발, 두 발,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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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자, 이번에는 워킹 걸어줍니다. 시작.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한 번 더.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자, 이번에는 발가락 만져주는데 이번엔 새끼발가락, 약지발가락, 중지발가락, 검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다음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떻게 해요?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발등, 발목 쪽으로 쓸어줘요. 자, 발목도 빙글빙글 돌려서 뒤에 아킬레스건 있는 데까지 돌려줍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자, 세 번 이상씩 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발목에서 허벅지 쪽으로. 자, 이번에는 Swedish 밀킹. 쓸어주고. 자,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컵 모양 하셔서 바깥쪽 펑펑펑펑 두들겨줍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자, 이번에는 더 신나는 거 해보자. 자, 허벅지 안팎으로 잡고 털어줍니다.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다시 한 번 더 다시 잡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이고 시원해라. 자, 그러면 자, 다리 마사지 양쪽 다 끝났어요. 그러면 자, 끝났다는 신호로 어떻게 해요? 음, 위에서 아래로 빗질해 주시면서 어떻게 애기는 보면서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잘했어요. 내일 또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다리 마사지 끝났습니다.
자, 오늘은 다리 발 마사지를 알려드렸는데 다음 시간에는요, 배 마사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행복한 육아 되세요.
엄마랑 마사지 할 거예요. 아이고 기분 좋네. 빙글빙글 돌려서 예쁜 다리 만들.